안녕하세요. 파인힐병원의 홍보대사 김경란입니다. 여러분, 통합 암치료가 뭔지 아시나요? 환우분들의 건강한 회복을 위해 이 통합 암치료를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파인힐병원의 김진목 병원장께서 여러분께 알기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분입니다.
영상 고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마이어스 칵테일 주사를 말합니다. 피로와 무기력으로 고생하시다가 마이어스 칵테일 주사를 맞고 벌떡 일어나기 때문에 환자들이 벌떡 주사라고 부릅니다. 마이어스 칵테일 주사는 링거액에 여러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적절히 혼입한 수액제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유익하고 치료효과도 발휘하는 역사의 길이 남을 고마운 주사제입니다. 미국의 내과의사 존 마이어스가 맨 먼저 창안했기 때문에 그 의사의 이름을 딴 것이고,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을 섞었기 때문에 칵테일이라고 합니다. 피로, 무기력, 감기, 몸살, 편두통, 아토피, 알레르기성 비염, 천식 등에 특히 효과가 좋고, 항암 치료로 무기력한 경우에 주사 한 번으로 벌떡 일어날 정도로 매우 신속한 피로회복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몸살이 심한 경우 마이어스 칵테일에 적절한 약을 혼합해서 주사를 맞으면 매우 빠른 효력을 발휘합니다. 다른 통합의학적 치료도 마찬가지겠지만 대부분의 통합의학적 치료들이 과학적 근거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현대의학 교과서에는 등재가 되지 못했습니다. 대학병원은 현대의학을 교육하고 연구하는 의료기관이기 때문에 교과서에 실리지 않은 요법들은 하지 않습니다. 마이어스 칵테일이나 비타민씨 주사 등은 현재 많은 병의원에서 처방하고 있지만 대학병원에서는 처방하지 않습니다.